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선생님이 이렇게 칠판 앞에서 영상으로 찾아오게 됐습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뭘 배울 거냐면 이제 부채꼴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예요. 우리 저번 시간에는 뭐 했어요? 새로운 용어들, 호, 현, 뭐 활선, 현 방금 했잖아. 활꼴, 뭐 부채꼴 이런 거 용어들이랑 그 다음에 원의 둘레 구하는 방법, 원의 넓이 구하는 방법 배웠었죠? 자, 오늘은 우리 부채꼴에 대해서 좀 파볼 겁니다. 자, 부채꼴의 특징을 한번 볼게요. 부채꼴. 자, 여기 원이 있습니다. 원. 잘 보세요. 선생님 원을 한번 쪼개볼게. 자, 어때요? 자, 선생님이 기합에 한 번에 몇 조각이 났어요? 8조각이 났죠. 자, 이게 그림은 상으로는 이렇지만, 자, 동일한 크기로 잘랐다고 치면, 아, 말이 이상하네. 자, 이렇게 자른 거예요. 반 자르고요. 또 반 자르고, 그 다음에 또 반씩 자른 거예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이론상으로는 이 부채꼴의 크기가 다 서로 어떻겠어요? 같겠죠. 그쵸? 이론상으로 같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부채꼴 하나의 중심각이 몇 도일까? 자, 일단 이 반을 자르면 이만큼 몇 도예요? 180도죠. 180도. 그 다음에 이 180도를 또 한번 쭉 자르면 4등분이 되네요. 몇 도일까요? 90도. 90도를 또 4등분 했으니까 얘는 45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도 45도. 그 다음에 여기도 45도. 이런 식으로 다 45도가 되겠죠? 다 45도. 자, 그래서 중심각이 45도인 부채꼴들은 크기가 다 똑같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중심각이 같으면 부채꼴의 크기가 같아지는구나. 자, 이것도 한번 보세요. 면적, 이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한 얘기야. 요번에는 요 부채꼴 한번 볼게요. 요 부채꼴. 자, 요 부채꼴은 중심각이 잠깐만 그림을 좀 고쳐볼게요. 허! 자, 여기 보시면, 자, 요 부채꼴에 여기 직각이고요, 중심각이. 자, 이렇게 있고요. 얘랑 여기 비교해보세요. 요거. 자, 이거 딱 봐도 요 안에 얘가 몇 개 들어갈 수 있어요? 두 개 들어갈 수 있죠. 얘는 90도니까. 그쵸? 그래서 몇 배 차이나요? 얘 면적과 얘 면적을 눈으로 봤을 때 얘가 두 개 들어가야 되니까 두 배 크죠. 자, 근데 여기서 딱 잘 보세요. 45도고 90도네. 중심각도 얼마나 커요? 두 배 커요. 아, 오케이. 부채꼴은 중심각과 정비례하는구나. 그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키포인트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중심각이 크게 같은 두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각각 같다. 자, 이 말이죠. 이 말이죠. 자, 요 둘 다 요 45도인 요 부채꼴 AOB와 부채꼴 뭐 이렇게 여기를 할까요? COD는 서로 어때요? 똑같죠? 넓이도 똑같고 호의 길이 요만큼도 똑같겠죠? 이렇게 똑같다. 자, 그 다음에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각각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 자, 여기 보세요. 여기를 A, B, C, E, F라고 할까요? E, F라고 놓으면, 자, 여기 부채꼴은 어때요? 요 만약에 부채꼴 COD랑 비교해 봤을 때 얘가 몇 조각 들어가요? 두 조각 들어가죠? 자, 예를 들어서 부채꼴 COD의 호의 길이가 2파이라고 하면 여기는 몇 파이가 되겠어요? 여기는 4파이가 되겠죠. 왜냐면 여기에 두 조각 들어가니까. 자, 그래서 호의 길이든 넓이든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중심각끼리면 비교하면 넓이, 호의 길이는 알아서 이렇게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자, 너무 편해요. 이 정비례 한다고 하니까 너무 편해요. 그대로 따라오거든. 너무 편합니다. 좋아요. 선생님이랑 문제 몇 개 풀어봅시다. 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교과서에 있는 문제예요. 너무 쉽습니다. 잘 보세요. 중심각 보는 거야. 어? 여기 큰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6cm네. 중심각 100도네. 이 친구 봐봐. 100도의 반으로 줄었네. 자, 정비례라고 했어요. 똑같아져야 돼요. 호의 길이도 그럼 반으로 줄여야 된다. 따라서 여기는 몇 cm? 3cm가 돼요. 끝. 그래서 x는 3. 너무 쉽죠? 너무 쉽죠? 자, 다음. 이것도 너무 쉬울 거예요. 잘 보세요. 선생님, 이번엔 중심각을 구하는 건데 어떻게 해요? 선생님, 중심각을 이용해서 푸는 건데. 자, 중심각, 넓이, 호의 길이 다 똑같습니다. 잘 보세요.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돼. 셋 중에 하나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돼요. 자, 여기서는 우리가 중심각을 알았지만 여기서는 서로의 넓이를 알죠. 그 나머지 다 똑같이 따라오는 거야. 자, 여기 넓이가 45제곱센티미터네요. 여기는 15제곱센티미터. 몇 배예요? 3배. 3배가 크다고. 그러면 중심각도 똑같이 3배 차이가 나야 돼요. 여기 120도네? 여기 3배 차이가 나려면 x는 40도. 끝! 그래서 x는 40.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죠? 이게 어려워? 어렵지 않죠. 되게 간단해요. 우리 부채꼴 정말 간단합니다. 좋아요. 자, 현의 성질 주의할 점이 있거든요. 현의 성질 보고 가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여기 보세요. 일단 우리 요 두 삼각형 보겠습니다. 요 두 삼각형. 이 두 삼각형 보시면 일단 여기 각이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반지름 서로 길이가 같죠.
그쵸? 그래서 이 두 삼각형은 어때요? 서로 SAS 합동이죠? 자, 합동이니까 여기랑 여기도 같아야겠다. 자, 그리고 첫 번째, 현의 길이는 부채꼴과 마찬가지로 중심각이 같으면 현의 길이는 같아요. 자, 근데 아까 우리 부채꼴에서는 중심각이 두 배로 커지면 호의 길이도 두 배로 커지죠? 자, 근데 얘는 중심각이 두 배로 커졌을 때 이 현의 길이도 두 배로 커질까? 아니에요. 한번 봅시다. 왜 아닌지. 자, 여기는 얘를 그대로 복사해서 그냥 붙인 거야. 자, 중심각은 두 배가 됐죠? 자, 근데 얘 현의 길이는 어때요? 얘는 현이 좀 달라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지금 보세요. 이 친구, 자, A, B, C라고 놓을게요. 여기를 뭐 D라고 놓을까? 자, D라고 놓을 필요 없겠네. 자, 이 큰 거, 큰 부채꼴의 현은 어디예요? 선분 AC잖아. 자, 근데 요거 현 두 개, 원래 작은 현 두 개 더한 것은 AB랑 BC 이렇게 더한 거죠? 이게 두 배지? 그치? 자, 근데 이거는 누가 더 커요? 얘들 따로따로 더한 게 더 크지? 얘가 더 작죠? 그러니까 이거는 정비례하진 않아요. 현의 길이는 정비례하지 않아요. 만약에 여기가 4cm예요. 여기도 여기 4cm. 그렇다고 요 현 AC의 길이가 두 배가 됐다고 해서 8이 되느냐? 그렇진 않아요. 여기도 4cm. 그렇진 않습니다. 더 짧아집니다. 정확한 길이는 나중에 구해봐야겠지만, 그래서 그거 주의하십시오. 좋아요. 네, 자, 이제 이 부채꼴의 넓이와 넓이 S와 호의 길이 L, 호의 길이 L, 얘를 공식화 시킬 수 있어요. 공식화. 근데 공식만 달달 외우는 것보단 여러분들이 그 원리를 아시는 게 좋습니다. 그 원리가 뭐였어요? 정비례. 중심각이 두 배로 커지면 호의 길이와 넓이도 두 배로 커진다. 중심각이 원보다 뭐 반만큼 작으면, 그러니까 중심각이 만약 180도면 반원이 되겠죠? 넓이도 2분의 1배, 호의 길이도 2분의 1배. 그렇게 생각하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봅시다. 자, 원의 둘레. 자, 여기다가 우리가 한번 해보면 원의 둘레. 자, 반지름이 R이에요. 그러면 우리 지름 곱하기 파이가 원의 둘레였어요. 얘는 지름이 R의 두 배니까 2R 파이. 뭐 2파이야 2R 파이 상관없습니다. 자, 원의 중심각은 몇 도예요? 한 바퀴 360도. 그 다음에 호의 길이는 여기 있죠, L. 그 다음에 호의 중심각 X죠, X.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 이거 비례식 계산법 알죠? 여기 곱하기 요거는 요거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구하면, 정리를 하면 L은 360분의 X 곱하기 2R 파이. 자, 이렇게 돼요. 이렇게. 자, 다음. 자, 이거 호가 아니죠. 여기 부채꼴. 미안해요, 여기. 여기는 부채꼴. 부채꼴의 중심.
자, 밑에 넓이도 마찬가지예요. 원의 넓이 우리 r 제곱 파이 혹은 파이 r 제곱. 원의 중심각 360도인 거 알고요. 자, 부채꼴의 넓이 여기서 s라고 표현했네요. S. 네, 부채꼴 중심각 여전히 s고. 자, 이거 똑같이 위에처럼 계산을 해주면 S. 부채꼴의 넓이는 360도분의 x 곱하기 r 제곱 파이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공식이 나와요. 공식이 나오는데 이거 외우면 속도가 빨라지긴 합니다. 속도가 빨라지긴 하는데 앞으로 이제 문제 풀 때 선생님의 공식은 진짜 어쩔 수 없을 때만 풀 거예요. 쓸 거예요. 이 x가 되게 복잡한 숫자일 때만 쓸 거고 나중에 이따가 문제 풀 거지만 되게 직관적으로 풀 겁니다. 한번 가봅시다. 이거 외우면 속도 빨라지는 건 맞아요. 외우면 나쁘지 않습니다. 좋아요. 네, 가봅시다. 자, 문제 2번. 이건 뭐라 하냐면, 자, 여기 부채꼴의 이 호의 길이와 이 부채꼴 넓이를 구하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 45도 여러분 나중에 이제 외워질 겁니다. 45도는 360도를 8등분 했을 때 45도가 나와요. 8등분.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 조각이 8조각이 있으면 원이 하나 만들어진다는 얘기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상상적으로 원이 하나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8등분. 자, 그러면 요 원을 구한 다음에 8로 나눠주면 이 친구의 값이 나오는 거예요. 자, 원의 둘레를 구하고 8로 나눠주면 요 호의 길이가 나오는 거고, 원의 넓이를 구하고 8로 나눠주면 얘 넓이가 나옵니다. 자, 해봅시다. 자, 원. 자, 원의 둘레. 원의 둘레는 뭘까요? 지름 곱하기 파이니까 반지름이 6이죠? 12파이. 그쵸? 그 다음에 원의 넓이. 원의 넓이는 6, 6에 36, 36파이. 자, 따라서 이 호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호의 길이는 이거의 8조각. 얘가 8조각 있어야 원이 되니까 8분의 12파이. 그래서 얘는 2분의 3파이가 나오고요. 아, 센티미터냐? 단위는 센티미터. 그 다음 부채꼴의 넓이. 부채꼴의 넓이는 36이죠. 똑같아요. 얘는 8조각 8분의 36파이 제곱센티미터인데 약분하면 몇이야? 4로 나눠지잖아. 2분의 9. 이렇게 끝나죠. 숫자가 예쁘진 않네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다음 200도짜리야. 이건 200도짜리야. 자, 이거는 이럴 때는 이제 공식을 쓰는 거예요. 공식. 자, 이거는 이제 직관적으로 푼 거고 이거는 공식으로 쓰는 거예요. 자, 물론 이것도 직관적으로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방법은 전혀 상관없어요. 선생님이 두 가지 방법을 보여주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자, 얘는 우리 공식 써볼게요. 우리 아까 호의 길이는 뭐였어요? 호의 길이는 360도분의 x 곱하기 2r 파이. 그 다음에 넓이는 똑같이 360도분의 x 곱하기 r제곱 파이. 이렇게 그대로 넣어봅시다. 자, 호의 길이 L은 360도분의 200 곱하기 2, R이 뭐예요? 8이네요? 파이. 그 다음에 여기 계산해 볼게요. 계산해 보면 여기 일단 약분되고 10, 10 약분되고 여기 4로 약분하면 9, 여기 5네요. 5. 약분 안 되죠? 그러면 9분의, 와, 왜 이렇게 지저분해? 파이, 아니 왜 이렇게 지저분하지? 그 다음에 넓이는요? 똑같아요. 360분의 200 곱하기 요번에 R 제곱이죠? 8, 8이 64, 64파이. 그럼 얘는 약분해보면 아까 똑같이 약분되죠? 4로 하면 5, 얘 9. 계산해보면 9분의 4, 5, 22, 와, 320? 어우, 진짜 이런 식으로 됩니다. 괜찮죠? 좋아요. 자, 이번엔 마지막 문제 풀어 끝낼 겁니다. 자, 여기 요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거예요. 넓이. 자, 이것도 보세요. 공식, 얘는 공식으로 풀고 얘는 직관적으로 풀어볼게요. 자, 얘도 보세요. 호의 길이가 2파이예요. 자, 일단 얘도 가짜 원을 그리는 거예요. 얘 원래 주인님. 주인님. 자, 여기 보면 여기 2파이는 호의 길이가? 잠깐. 그럼 원래 원의 둘레는 몇일까? 반지름이 3이네요. 지름은 6. 지름에다 파이만 붙이면 원의 둘레죠? 그래서 원의 둘레는 6파이예요. 6파이. 자, 6파이인데 얘는 2파이야. 몇 분의 1? 3분의 1. 3분의 1이면 자, 전체가 360도죠? 360도에 3분의 1, 120도. 끝났네. 호의 길이 3분의 1? 넓이도 3분의 1. 끝. 자, 그럼 원의 넓이는 몇인데요? 반지름의 제곱이죠? 그래서 9파이. 아, 여기 단위. 미안해요. 9파이인데 3분의 1이니까 얘는 넓이가 어떻게 된다? 3파이 제곱 센티미터. 끝! 끝났죠? 한번 해봅시다, 이거. 자, 이거는 우리 호의 길이가 이거였죠? 360분의 x 곱하기 2r파이. 이 공식을 이용해서 x랑 구해볼까요? 그럼 얘는 20은 왜 안 나와? 20은 360분의 x 곱하기 2r이니까 r이 4니까 8파이. 그래서 약분하면 20은 약분이 될 거예요. 4로 나누면 2, 여기 90.
2로 해주면 여기 45, 45분의 x 그리고 파이가 남네요. 자, 그러면 와, 이거 이상한데? 그러면 여기 20 곱하기 45는 x 곱하기 파이고 양변을 파이로 나눠주면 여기 계산도 해줄게요. 900을 파이로 나눠준 것이 x다. 와, 이게 뭐지? 이게 뭡니까? 이상하죠? 이걸로 뭔가 이상하네. 자, 그래서 이럴 때는 또 써먹는 게 있어요. 물론 이렇게 해서 해도 풀리긴 풀립니다. 자, 근데 찝찝하잖아. 뭔가 이상하잖아. 다른 방법 풀 겁니다. 잘 보세요. 자, 우리 아까 우리 넓이는 360도분의 중심각 곱하기 원의 넓이, 그쵸? 부채꼴의 넓이는. 자, 이걸 이용해서 잘 보세요. 요 호의 길이 얘를 등장시킬 거예요. 얘를 등장시킬 거예요. 이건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S는 360분의 X 곱하기 쟤를 일단 그냥 써볼게요. 2 R 파이 이렇게 써볼게요. 자, 근데 요 밑에 식이랑 얘랑 같아야 되잖아. 그쵸? 그러면 차이가 뭐가 있는지 봐보세요. R이 지금 얘는 제곱인데 얘는 R이 하나죠. 여기 R 하나 곱해줘야 되고, 그쵸? 그 다음에 여기 2가 있냐면 2가 없어요. 자, 2를 없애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 2분의 1 하나 곱해주면 돼요. 이러면 얘랑 얘랑 어때요? 똑같아지죠? 자, 그래서 얘는 뭐예요 지금? 저 L이요. L. L 곱하기 R 곱하기 2분의 1은 S가 돼요. 넓이가 돼요. 다시 정리하면 2분의 1 R L은 넓이가 된다. 넓이가 돼요. 이런 공식이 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해보면 어떻게 돼요? 굳이 이 X를 구하지 않아도 돼요. X를 구하지 않아도 돼요. 자, 그대로 써볼게요. S는 2분의 1 R L이죠. 자, 2분의 1 곱하기 R은 4cm예요. L은 20cm. S는 40제곱cm. 끝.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 스스로 해결하기 한번 풀어보시고 연습해 보셔야 돼요. 충분히 됩니다. 충분히. 연습 잘 해보십시오. 좋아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